자, 주행 질감은 상당히 부드러우면서 파워풀합니다. 일 단만 놓고 다니셔도 그냥 시내에서는, 외곽이 아닌 그냥 시내에서는 꽤 좋은 출력이 나와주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신나는 전동세상입니다. 그동안 많이 기다리신 그런 제품이 이 차분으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바로 칠백오십 킬로미터 간다는 부릉이 점보인데요. 먼저 삼 일 만에 완판이 되어서 정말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제품인데요. 드디어 팔월 첫째 주에 반갑게도 재입고가 이렇게 되어서 지금 좀 잔뜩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제품도 뭐 워낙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셔서 금방 재고가 좀 소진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지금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로 들어와 있어요. 예, 블루 보시면 되고, 그린, 블랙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린 제품이 좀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조금 이 색상에 대해서 많지 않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각자 취향에 대한 그 색상 선호도가 있기 때문에 또 어떤 색깔이 제일 예쁩니다 말씀 못 드리겠는데, 색상은 세 가지가 있으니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제품 일 차분에 비해서 많은 좀 개선점을 갖고 왔는데요. 첫 번째 보이는 게 이 배선에 대한 얘기가 많았습니다. 배선이 그냥 선만 있어서 뭐 끊어지네 이런 얘기가 많아서 이제 여기에 스프링을 감아서 들어왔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 각도가 좀 문제입니다. 각도가 너무 아래쪽에 좀 있어서 보기에도 조금 이럴 수도 있고, 그래서 각도 변경을 조금 더 신경 쓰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여기 배터리에 메인 스위치가 있는데, 자, 스위치까지 있는 건 좋은데 여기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좀 육안상 빨리 판단하기가 어려, 어렵습니다. 옆쪽에서 보면 살짝 들어가 있고 만지면 티는 나는데 이게 확인이 빨리 안 된다는 점이죠. 자, 이거는 타사 제품처럼 이렇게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본사에서는 이런 거를 좀 신경을, 디테일적인 부분을 신경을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에 엘이디를 놓아서 분명히 꺼지고 켜진 거를 명확히 보여주면 일반 소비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전체적인 마감 퀄리티 일 차분보다 더 좋아진 그런 느낌이고요. 뭔가 더 다듬어진 그런 느낌 또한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성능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기본적으로 이십오 킬로그램의 limit이 걸려 있고요.
만약 이 제품의 최고 성능을 이끌어내고 싶다 하시면 사십 킬로미터 이상도 나오는 그런 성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성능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가성비 가성비 하는데요. 이 제품은 백육십구만 원에 기본 구성을 갖추고 있고, 어, 바구니, rear rack 이런 거는 플러스 알파 옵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터리 또한 기본 이십 암페어 적용을 하고 있고 칠십오 암페어까지 확장을 하시려면 이쪽에 배터리를 더 장착을 하시고 그 위에 올려주시는 배터리까지 하셔야 최대 칠십오 암페어까지 확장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주행 영상은 야외 영상을 참고로 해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이 차분 들어온 거에 대해서 좀 빠른 안내를 드리고 한번 야외 영상을 했던 거로 대처를 하겠습니다. 현재 야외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언덕길 테스트, 고속주행 테스트, 어, 브레이킹 성능 이런 거를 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주행거리를 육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는 없고요. 어디까지나 제원상이고 그냥 그 제원상의 주행거리는 참고적으로만 생각을 해 주십시오. 실주행거리는 약 삼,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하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속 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두스포츠 부릉이 쓰리 전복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출발. 아, 지금 수동기어는 칠 단이고요. 자, 최고속 벌써 도달을 했습니다. 자, 브레이킹 성능 보겠습니다. 네. 바닥이 사실 그립이 좋은 바닥이 아니어서 조금 끌리긴 하지만, 어, 브레이크는 락이 걸릴 정도로 강력하게 제동을 합니다. 백육십 밀리미터보다 디스크가 훨씬 크기 때문에 좀 더 안정감이 있네요. 지금 타이어가 이십 곱하기 삼 점 영인데요. 코너링 한번 좀 보겠습니다. 준수한 편이긴 하지만 타이어가 넓다 보니까 그렇게 날카로운 느낌은 없어요. 자, 이렇게 갔을 때 확 날카롭다 그렇진 않지만 그냥 고속 주행에서 안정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카롭게 주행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날카롭게 주행은 좀 어렵고요. 조금 코너도 넓게 돌면서 가는 그런 느낌으로. 자, 가속 테스트 다시 하겠습니다. 브레이킹 성능 이 정도 됩니다. 소리 꽤 클리, 크게 들리네요. 근데 다른 지금 전기자전거를 타보고 브레이킹 성능이 이 정도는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최고속입니다. 최고속은 사실 맘 먹고 밟으면 한, 한 삼 초, 오 초 만에 최고속 도달해버려요. 힘은 무지막지하게 좋습니다.
어. 오백 와트라 뭐 이 정도는 좀 쉽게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설마 또 못 올라가지는 않겠죠. 아직까지 삼백오십 와트도 그렇고 오백 와트도 여기 못 올라간 그런 바이크는 없었습니다. 그러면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파스는 일단 출발해 보고요. 힘 딸리면 더 올려보겠습니다. 최대 경사각 이십일, 이 도 약간의 그 노면에 따라서 좀 착오가 있는데요. 이십 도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단 출발입니다. 파스 일 단 출력인데, 자, 손을 이렇게 놀면서 갈 수 있는 여유의 힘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 경사를 보신 바와 같이 아주 쉽게 올라왔고요. 조금 더 높은 곳에 가서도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파스 오 단, 수동기어는 일 단입니다. 고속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현재 속도 십삼 킬로미터로 주행을 해서 올라왔습니다. 높은 곳은 약 이십오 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테스트를 해봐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아마 상당히 여유롭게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십오 도 코스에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부릉이 쓰리 점보는 전후 듀얼 서스펜션을 적용하고 있고요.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충격 흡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제품의 그 서스펜션은 다른 제품보다 더 좀 푹신한 그런 느낌이 있고 안장의 착좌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곳은 처음서부터 이십오 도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스타트는 약간 스탠딩하게 스타트를 해서 힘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모터의 개입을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 상당히 올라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십오 도입니다. 아, 출발! 자, 여기서부터 모터가 그냥 밀어줍니다. 많이 힘들지 않고 그냥 올라올 수가 있네요. 본 제품은 어디까지나 on-road 성향을 갖춘 전기 자전거입니다. 오프로드의 성향은 뭐 나쁘진 않지만 일단 타이어가 on-road여서 조금 미끌림이 있었고요. 힘은 이십오 도 경사각에서 전혀 부족하지 않았고요. 다만 처음에 스타트 할 때만 조금 도움 닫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을 해서 생각을 해주시고요.